오늘 제목이 김장인 이유. 어제 신사 김장을 했어요. 호출받아가지고 어머니한테 김장하러 잠시 호딱 갔다가 왔습니다.
당연히 수육이랑 김치 사진 찍어왔지?
아, 사진은 안 찍고 내가 다 먹었는데? 야, 아무튼 어머니 호출에 김장을 하고 왔다. 아니 근데 김장을 여러분 배추 사이사이에 속을 넣어야 맛있지. 어? 뭐 또 꽉꽉 채우면 또 꽉꽉 채웠다고 뭐라고, 안 채우면 또 꽉꽉 안 채웠다고 허옇다고 뭐라고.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정말.
많이 넣으면 짜서 그래.
아니 하얀 것보단 빨간 게 낫잖아. 양념 안 묻어서 새하얘가지고 백김치 만들 거보다는 그냥 팍팍 묻혀가지고 양념 많이 하는 게 맛있잖아.
혹시 김장한 이거 주면
너무 많이 바르면 야 나중에 속 양이 없어진다고?
속을 꽉꽉 채우면 나 텁텁해져요.
그러면 그때 이제 하나씩 <laughs> 다시 꺼내서 조금만 덜어내서 옆에 옮겨.
그래서 속은 바르지 마.
어? 그러면 되잖아요. 아 근데 막 약간 좀 내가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 너무 구박하면 또 내가 도망갈까봐 그렇게 막 채찍질 하다가 당근도 주더라고. 당근은 뭘 주셨냐?
아니야, 너무 많이 바르면 양념.
수육해주는 그것이 바로 당근이지. <laughs> 아, 이날이들 겉절이 좋아해. 나는 사실 익은 김치를 좋아해가지고 겉절이는 약간 차라리 칼국수 같은 거 먹을 때 먹는 정도? 아니면 수육 먹을 때는 그래도 조금 익었거나 아니면 그냥 속이랑 먹는 게 맛있달까?
겉절이보다는 푹 익은 묵은지지.
묵은지는 완전 묵은 게 묵은지고 그거 말고 그냥 익은 게 익은 것도 묵은지야? 그건 다른 거 아니야? 약간 삼 단계인 거 아니야? 겉절이 하고 중간이 익은 거, 세 번째가 묵은지 아닐까? 나는 그냥 중간 익은 게 좋아.
아삭아삭한 봄동 겉절이가 맛있는데.
아삭아삭한 봄동 겉절이는 뭐야? 봄동이 뭐예요?
몸똥이라는 채소가 있어.
이름이 봄동이야? 귀엽네. 안녕 봄동아. 나는 부키야. <laughs> 뚜따로로뚜루루루루루 나따로로로로로로로로.